Merhaba. 네. 야, 우린 드디어 에페소에 왔습니다. 말로만 듣던, 성경에서만 읽었던 에베소. 너무 화려하고 너무 정말 신들이라는 신들이 다 모여 있을 법한 그런 위대한 도시에 왔는데요. 자, 일곱 교회 가운데 에베소 교회에게 하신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눠볼 텐데, 말씀 제목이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교회입니다. 말씀 제목만 들어도 슬프죠. 첫사랑이 얼마나 뜨거웠으면 그 사랑을 잃어버렸다라고 책망을 들었을까. 요한계시록 2장 4절에서 5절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여러분, 우리가 에베소, 로마 시대에 변화한 도시죠. 그걸 그대로 가져다 놨다라고 해도 틀리지 않을 만큼 신전이 우뚝 솟아있는 모습들이 굉장히 컸다라고 하면 다 저 장대 높은 것들이 신전이 아니었겠습니까? 이 철학과 무역이 활발했던 도시가 또한 에베소였습니다. 예술, 우리가 가면서 그림 같은 것들, 그 방 안에 들어가도 정말 와, 저 어떻게 저렇게 그렸을까라고 할 법한 그런 그림들이 있잖아요. 예술도 뛰어났던 그런 도시입니다. 그 한복판에 뭐가 선포되었냐면 이런 모든 상업과 예술과 문화가 만발한 곳에서 복음이 선포되었다. 할렐루야. 네, 얼마나 위대합니까? 바울은 이곳에서 약 3년간 머물렀다고 하죠. 두란노 서원에서 말씀을 날마다 가르쳤대요. 날마다 말씀을 가르쳤다. 그래서 제가 챗GPT한테 물어봤어요. 두란노 서원이 어디야? 그러니까 추측하는 게 이 도서관, 아니면 이 인근, 아니면 저 위에, 아니면 누군가가 대여했을 법한 장소. 그러니까 정확한 근거는 아직까지 누구도 찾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 안에 분명한 두란노 서원, 말씀을 매일매일 강론했던 그곳이 있었다는 겁니다. 어쩌면 굉장히 뜨거웠죠. 말씀이 있었기에 눈물이 있었고, 기도가 있었고, 열정이 있었고, 회심이 있었고, 그런 모든 것들을 갖추었던 그런 도시였는데 이상하게도 뭐가 사라집니까? 사랑이 사라져요. 예수님을 향한 열정이 사라져요. 헌신이 사라집니다. 수고가 사라집니다. 분명히 예배는 있었지만 뭐가 사라졌냐면 눈물이 말랐어요. 회개가 없는 거죠. 기도가 말랐어요. 설렘이 사라졌습니다. 복음은 있었지만 복음의 감격을 잃어버린 교회가 에베소 교회가 되고 말았다는 거죠. 처음 사랑을, 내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 첫사랑을 잃어버린 교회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읽고 예배하고 순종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온 공동체가 하나가 되어서 떡을 떼면서 밤이 새도록 그렇게 이야기해도 좋았던 교회였는데 그 모든 것들을 잃어버린, 정말 어쩌면 너무나도 가슴 아픈 유럽의 교회들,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까지 넘어와서 그런 다음 세대가 사라진 교회들을 보면서 우리 또한 이 첫사랑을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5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왜 너희가 그 사랑을 잃어버렸는지 분명하게 생각하고 뭐 하라는 거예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기도하라는 겁니다. 기도하면 너희의 그 첫사랑이 다시 회복될 수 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는 거죠. 문제는 감정이 아니라 방향이에요. 방향. 내가 이 문제를 발견했다면 어떻게 방향을 설정하고 나아갈 것인가. 다시 처음으로의 그 부르심을 우리가 회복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은요, 에베소 교회에 경고하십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너의 촛대를 옮길 거야. 아마 교회가 회개하지 않아서 이제 그 촛대가 이 튀르키예 땅이 아닌 이제 다른 곳으로 옮겨져서 대한민국까지 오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 또한 회개하지 않고 그 사랑을 잃어버리면 우리의 신앙 또한 잃어버릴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우리 교회는 나는 처음 사랑에 머물고 있는가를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 5명은 정말 예수님을 만났던 그 뜨거운 사랑을 다시 한 번 더 기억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사실 저도 잊은 것 같은 죄송한 마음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또 제가 전하면서 내가 회개의 자리로 다시 나아가야 되겠다. 그 뜨거움이 다시 소생될 수 있도록 나아가야 되겠다라는 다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시절의 마음으로 다시 한 번 더 돌아갈 수 있는 오늘의 여행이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역을 열심히 한다, 예배를 열심히 드린다, 그것보다 요즘에 예배에 뭐가 사라진지 아세요? 감격이 사라졌어요. 눈물이 사라졌습니다. 찬양은 있는데 뭐 화려함만 남아있어요. 그 속에 뜨거움과 영적인 그 울림, 그냥 찬양 소리, 예배 소리에 들어와도 뭔가 전율이 느껴지는 그런 게 없고, 아, 저 찬양팀 잘하네, 오늘 싱어 목소리 잘하네, 리더 인도 잘하네, 이것만 남아있는, 어쩌면 사람의 모습만 남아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사랑을 다시 한 번 더 회복하는 우리 선교팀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웅장한 도시에 왔습니다. 이 도시가 지금은 폐허가 되어서 사람들의 그저 지나가는 하나의 도시, 관광객들이 즐길 수 있고 눈으로 볼 수 있고 자신의 기념만 하는 도시가 되어버렸는데, 이 도시에 말씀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또한 촛대가 우리 쪽으로 옮겨졌을 때 잃어버리지 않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도와주시고 결국 첫사랑을 회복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